콘크리트 쪽 보이시죠? 깨끗하게 최대한 긁은 겁니다. 이 긁는 공구가 따로 있어요. 이 콘크리트 쪽 최대한 긁어낸 거예요. 요 실외기 자리는 이 100% 제거하는 거는 좀 어려워요. 올 제거를 해도 이 다 100%까지 제거 못할 때가 많아요. 지금 페인트 싹 긁었고요. 최대한 이쪽 긁었고, 샤시 쪽 보여드릴게요. 이 샤시 쪽은 이제 육안으로 안 보이기 때문에 이 거울을 이용해서 다 긁은 겁니다. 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려요. 샤시 쪽도 깨끗하게 다 긁어놨죠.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해야 됩니다. 자, 눈으로 직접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거울을 이용해 가면서 다 이렇게 긁어낸 거예요. 이 제가 저한테 이제 다시 하는 집 가보면 거의 8, 90%는 실외기창이 새고 있어요. 그것 때문에 하는 집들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실외기창을 안 하고 가는 데도 있고, 거의 그냥 막 덧방을 쳐버린단 말이죠. 실리콘을 묻혀버린단 말이죠. 그 위에다가 실리콘 붙는 자리가 없는데 그냥 위에다가 덧바르는 거예요. 색칠. 그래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? 뜨고 바로 물이 새겠죠. 이게 아무리 처마 안으로 들어와 있다고 해도 비바람이 이렇게 때려불면 다 새는 거예요. 그냥 뜨면. 이게 처마 조금 있다고 이게 내부가 아닙니다. 이것도 외부예요. 외부.